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Dr. Choi's Life Saving English. 막힌 영어 시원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부사를 해왔어요. 그것이 문장 전체를 수식하든 수식하는 말 바로 앞에 오든 아니면 동사를 수식해서 문장 맨 뒤로 갔든 아무튼 부사를 수식했는데, 부사를 살펴봤는데 오늘서부터는 이제 부사절 접속사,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원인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이 부사절 접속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나있는 곳에 라는 말씀을 통해서 where라는 부사절 접속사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Where, when 뭐 다 비슷한 거예요. 이게 무슨 관계 부사만 있는 게 아니죠. 뭐뭐하는 곳에. 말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John 14:3.
John 14:3. 요한복음 14장 3절입니다. 맨 뒷부분 거기 where 그러네요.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John 14:3.
본문 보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John 14:3.
요한복음 14장 3절. 예수님께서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온다 그랬어요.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있는 곳으로 너희도 있게 할 것이다. 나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거다. 오늘의 초점은 나있는 곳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냐 이게 부사절입니다. Where I am. 내가 있는 곳에. 여기가 비동사는 이다가 아니라 다 있다네요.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하하, 요 that. 굳이 문법적으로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So that, in order that, 그냥 that 쓸 수도 있고, may 때문에 뭐뭐 하기 위해서 하는 부사절의 이유를 나타내는 거예요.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앞으로 이제 또 나올 거예요. 아주 쉬운 단어들이지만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 아닙니까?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prepare a place, 장소를 마련하면 이제 다시 오는 거예요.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너희를 데리러, to be with me, 나와 함께 있도록 너희를 데리러 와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you also may be where I am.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직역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번역 성경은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부사절을 이렇게 평서문처럼 이렇게 말을 붙였지만 자꾸대로 해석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I will come back, 다시 와서 take you to be with me, 너희를 데리러 to be with me, 나와 함께 하기 위해서 올 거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요한복음 14장 3절에서 이렇게 약속했어요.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자꾸 수없이 이렇게 암기해 보는 거 참 좋겠죠. 아주 간단한 쉬운 단어들이지만 아주 깊은 의미가 들어있고 또 문법적으로도 중요한 사항들이 몇 가지 들어가 있잖아요. 그 밖에 부사절 접속사 성경에서 where 어떤 말씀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Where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마태복음 6장 21절. 이미 120과 보물과 마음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살펴봤댔어요. 그때는 New Living Translation, 쉬운 성경이죠. 영어 성경의 말씀을 유일하게 인용했는데, 왜냐하면 그때 복합 관계 부사 뭐 그런 복잡한 문법했을 거예요. Wherever의 말씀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그때 이 말씀을 인용한 것 같아요. Wherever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and thoughts will also be. 이 NIV에서는 heart만 나오는데 NLT에서는 더 쉽게 간절하게 얘기해서 there your heart and thoughts, 이 thought라는 말도 이렇게 번역으로 들어가 있다 이거예요. 아무튼 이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 뭐 주식 투자하는 분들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많이 투자하면요, 그 마음이 전부 다 거기가 있을 거예요. 저는 뭐 주식 투자하는 것도 없고 돈도 없어서 사실 속편합니다. 감사합니다. 외래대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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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생각하는 거예요. 24시간. 예수님께서 그 시작하지 않았어요? Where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그 다음 말씀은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겠다. 이런 말씀 우리가 많이 믿는 사람들은 인용하지 않습니까? 영어는 어떻게 하냐? Where two or three come together in my name, there am I with them. 마태복음 18장 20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이 부사절 접속사다 이거예요. 나도 그들과 함께 반드시 있을 거다. 함께 모이는 곳에 내가 반드시 있는다.
Where two or three come together in my name, there am I with them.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도 새겨봐야 되겠습니다. 접속사 where 하고 있습니다. 부사절 접속사겠죠, 물론. 지금 하는 거 부사절 접속사, 뭐뭐하는 곳에. 이 말씀은 where there is a dead body, there the vultures will gather. 역시 누가복음 17장 37절. 시체가 있는 곳에 이 독수리 떼가 모여들기 마련이다. 이 경향. 우리의 초점은 시체가 있는 곳에 이걸 이렇게 꼭꼭 집어서 말을 붙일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영어 성경 최고의 예문을 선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실. 영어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성경에서 나온 거죠. 1611년 흠정역 영어서부터, 그 영어 번역서부터 영어 시작된 거예요. Where there is a dead body, there the vultures will gather. 누가복음 17장 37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5절 토마스. 영어로 토마스입니다. 이거 발음도 그냥 T예요. 뭐 th가 아니라 the가 아니라 토마스. 이걸 우리가 도마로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의심 많은 도마. 의심 많은 도마지만 사실 다 우리가 도마예요. 저도 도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Unless I see the nail marks in his hands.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지 않고는. 나 봐야 되겠다 이게. 손에 못자국, nail marks. 그리고 또 put my finger where the nails were. 그 못이 있었던 곳이니까 못 박힌 곳이죠. 거기다 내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어 보지 않고는. 또 한 수 써서 put my hand into his side. side 옆구리입니다. 옆구리. 예수님이 로마 병정에서 옆구리에 창으로 콱 찔리니까 물과 피가 팍 쏟아져 나오더라. 그 옆구리, 그래, 그 창 찔린 옆구리로 내 손을 한번 집어넣어 보지 않고는 I will not believe it. 난 믿지 않겠다. 사실 우리가 다 도마입니다. 참 도마 같은 사람들이에요. Unless I see the nail marks in his hand and put my finger where the nails were and put my hand into his side, I will not believe it. 오늘의 초점은 where입니다. 그 못들이 있었던 곳에, 못이 박힌 곳이죠. 그러니까 이게 네일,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게 동음 이가 아니에요. 한 단어에서 손톱 발톱도 되고 또 못. 단어의 유사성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 한 단어에서 이렇게 정말 상상 못할 다른 뜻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 경우도 있다 이거예요. 저도 맨 처음에 이 단어를 볼 때 이게 동음이의어인 줄 알았어요. 파생, 호적이 다르지 않았는데 같은 호족에서 손톱, 발톱이라는 뜻도 있고 못. 그러니까 못인데 못 자국은 어떻게 되냐 이게 못 박힌 자국, nail marks 혹은 못 박힌 자국, where the nails were. 아하. 못 자국 이거 영작하는 거, 요 nail marks 금방 탁 떠올라야 되고 where the nails were 이거 뭐 아주 기가 막힌 영작이죠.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면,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지 않으면, unless I put my finger where the nails were. 이게 뭐 한두 개 박힌 게 아니라 여러 개 박혔으니까 그 못들이 있었던 곳에 우리의 초점은 요거 부사절 접속사 where죠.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put my finger where the nails were. 그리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and put my hand into his side, I will not believe it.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계속 연습입니다. Where two or three gather, come together in my name. 요거 쥐자 하나 지워보겠습니다. 또 지워야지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니까 요건 지웠고 또 이렇게 다시 원상복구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Where two or three come together in my name, there am I with them. 거기에 내가 있겠다. 예수님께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 떼가 모여들기 마련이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Where there is a dead body, the vultures will gather. 독수리가 이렇게 모여드는 거예요. 상징적인 의미죠. 참 진짜 뭐 냄새나는 이상한 사람들이 있으면 거기 또 주변에 뭐 돈 먹으려고 꼬여드는 거예요. 예수님 다 아시는 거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 보물이 있는 곳에 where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will also be. 그래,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다 거기가 있는 거지 뭐 사실. 금괴 돈 이제 뭐 금괴도 있고 뭐 그러면 거기에만 생각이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134강 연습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부사 마지막 편. 한 단어나 특정한 말을 수식하는 것이 아니라 문장 전체를 강조하기 위해서 수식하는 것. 문장 맨 앞에 오는 거죠. 갈라디아서 3장 11절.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은 확실하다. Clearly, no one is justified before God by the law. 율법에 의해서 의롭게 지칭받는 것이 아니다. Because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하박국 선지자가 이미 2600년 전에 이렇게 얘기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율법으로 정당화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거 분명한 사실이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요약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관계부사 where, 뭐뭐하는 곳에, 부사절 접속사 where입니다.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내가 있는 곳에. 오늘의 초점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 너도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너를 데리러 나와 함께 너를 데리러 다시 오겠다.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한번 다시 여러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엄청난 선포 아닙니까 이거? 하나님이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다 이제 갈 곳이 있어요. If I go and prepare a place for you, I will come back and take you to be with me, that you also may be where I am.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있도록 하겠다. 하는 예수님의 말씀 새기면서 오늘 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두서없는 강의 잘 들어주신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잊지 마시면서 Goodbye. See you next time.
Dr. Choi's Life Saving English.